네, 반갑습니다. 예.
오.
오케이.
오늘 상태 괜찮으시네요?
아직?
아직?
아직 완벽한 상태는 아니에요. 머리가 아직 안 됐거든요.
네.
머리 아직 안 된 거예요? 되게 생머리다 언니.
아니, 머리 풀어줬어 아직.
우리 목포의 딸.
진짜 언니 너무 말랐어요.
살 좀 찌세요.
살 좀 찌세요.
맛있는 걸 사주고 좀 얘기를 해.
그만 웃으세요.
생각보다 빨리 끝나네.
바삐.
처음 입는 거지? 술 먹을 수 있겠다.
이거요? 아, 누가 선배고 누가 후배입니까? 에?
예?
누가 선배? 너네 한 살 차이 아닙니까?
맞습니다.
한예종 피리반. <laughs> 진윤경 교수님 보고 있습니까? <laughs> 연예인. <laughs> 잘생겼다.
서도다.
<laughs> 예주. 오, 다른 사람이 돼서 왔어요. <laughs> 오.
폭탄 맞았어요.
맞아요. 이쁘세요. 왜 이렇게
머리가 정리.
왜 이렇게 이쁘세요?
이거 괜찮은 거 맞죠? 저는.
이뻐 얘.
잘 먹겠습니다.
아, 잘 나왔다 진짜.
네, 반갑습니다. 예.